자, 올라갈 때는 초반에 당연히 거래량 터져야 돼요. 바닥에서. 여긴 바닥이기 때문에 거래량 터지고 올라가야 돼요. 어, 올라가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거래가 줄어들면서요. 일정 적당한 거래만 어, 나오면서 계속 올라야 돼, 꾸준히. 이게 무슨 의미예요? 예, 거래가 안 터지네 쭉 계속 올라간다는 거는 뭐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응? 뭐가 잘 되었어요? 자, 물론 점으로 가, 맞죠? 점으로 가면 당연히 이제 거래량 줄겠죠. 예, 뭐 그거 말고 평소에 양봉 올라가는데, 음? 음, 거래가 별로 안 터진다. 그것도 매집이 잘 된 거죠. 예. 아, 똑똑해요, 이제. 어, 너무, 어, 예전에 그 이 년 전만 해도, 어, 어, 뭐가 잘 된 거 이러면은, 어, 어, 관리가 잘 된 거예요. 막 이러고 막 그랬거든요. 옛날에는. 예, 많이 바뀌었어요, 진짜로. 예, 좋습니다. 예, 맞아요. 매집 잘 된 거죠. 그래서.